사 번을 보시면 시장 실패 중에 외부 효과는 긍정적 외부 효과도 있고 부정적 외부 효과도 있죠. 긍정적 외부 효과에 대해서는 공적 유도, 보조금으로 대응합니다. 부정적 외부 효과는 정부 규제로 대응해. 이게 다르죠. 음. 이것도 바꾸면 땡 되겠고, 그다음에 여기 이제 제일 덜 나오긴 하지만 긍정적 외부 효과는 과소 공급된다, 부정적 외부 효과는 과다 공급된다. 여기까지도 내는 내용이긴 합니다. 한 방에 정리를 해놔, 해놨어요. 그러니까 이게 잘 나오는 거, 어, 덜 나오는 거 이런 것도 어디까지 공부해야 되느냐. 뭐 제가 정리해준 데까지만 하면 되는 거예요. 또 원래부터 외부 효과는 긍정적은 과다 혹은 음, 긍정적은 과소, 소, 긍정적은 과소, 과소 공급되고, 그래서 공급량을 늘려주기 위해 정부가 공적 유도한다 혹은 보조금을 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부정적 외부 효과 같은 경우에는 과다 공급돼요. 그래서 정부가 규제한다. 공급하지 마세요. 어, 규제한다. 이게 기본이에요, 기본. 무조건, 무조건 이걸 제대로 가지고 있어야 시험 문제도 이렇게 나오니까 아, 이 부분 아주 자세하게 배웁니다. 또 정리도 제가 다 깔끔하게 해줍니다. 근데 기계적으로 푸는 겁니다. 기계적으로.